<clears throat> 뭐 이번 주에 예, 아주 역사적인 그런 기념비적인 예, 일, 일이 있었죠. 예, 다 아시는 뭐, 뭐 다 아시니까 예, 백악관 브리핑룸에 이제 보이그룹 한국의 방탄소년단이 딱 서가지고 전 세계를 향하여서 어떤 메시지를 이렇게 딱 예, 전달하는 그런 장면을 아마 여러분 다 보셨을 겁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자리에 예, 여러분이 성공한 높은 존경받는 정말 성공한 그런 존경받는 자리에 여러분이 다 이렇게 예, 섰습니다. 아니 그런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습니다. 목사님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시고 그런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그 자리에 딱 섰을 때 사람들이 막 질문을 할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런 이룬 성공과 그런 존경받는 삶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막 질문을 하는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얼굴을 표정을 보니까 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이렇게 정해진 답, 정답을 얘기할 것 같은 그런 얼굴들이신데, 예. 그와 똑같은 질문을 받은 미국 대통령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인데요. 많은 숱한 고난 가운데 마침내 대통령의 자리에 올랐으니까 그런 질문을 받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질문을 딱 받고 링컨 대통령이 한 말은 뭐냐면 바로 실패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수많은 실패를 겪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참 그렇게 정말 이렇게 동감이 가지 않습니까? 우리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유한한 존재거든요. 거기다가 또 연약하죠. 죄성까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 살면서 실패를, 수많은 실패를 겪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실패 그 자체보다 사실은 더 무서운 것이 뭐냐면 실패를 통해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 것. 그게 사실은 실패 자체보다 더 무서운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가만히 보면요, 신앙생활도 그와 똑같습니다.
지금 이 본문에 우리가 팔 장까지 왔어요. 근데 이제 앞장에서 보면 여리고성 전투에서는요, 참 하나님의 뜻으로 희한한 전략을 가지고 신기하게 승리를 거두었지 않습니까? 뭐 성을 주변을 돌게 하시고, 그쵸? 하나님이 나팔을 불어라게 하시, 불게 하시고, 그리고 또 막 외치게 하셨잖아요. 그래 참 희한한 전략으로 신기한 방식으로 여리고성 전투에서는 승리를 거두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그만 그 다음 성, 우리가 잘 아는 아이성 전투에서는요, 대단히 실패하고 말았거든요. 그건 뭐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삶의 원리, 신앙이거든요. 그 가나안 땅의 삶의 원리인 신앙을 그만 잊어먹고 다시 숫자의 논리, 힘의 논리에 빠졌기 때문에 그렇게 실패한 것이다 라고 우리가 지난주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가만히 보면 아이성을 딱 보면요, 아이성은 여리고성과 비교해 볼 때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리고성을 마치 자신들의 능력과 재주로 이긴 것처럼 또 착각하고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했냐면, 아니 백성들 군사들 다 올려보낼 필요 없다고, 한 삼천 명 정도만 올려보내시면 충분히 아이성 전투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벌써 하나님의 그 원리를 잊어버리고 또 힘의 논리, 자신의 뭐 숫자 논리, 마치 자신의 재주와 재능으로 이긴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죠. 그런데 결과는 우리가 잘 성경에서 본 것처럼 패배한 거거든요. 그렇게 올라갔지만 많은 사상자를 내고 실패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보세요 여러분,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 실패는 실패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많은 실패를 겪으면 그냥 그 실패가 그냥 좌절과 절망으로 끝나버리는 것으로 하나님이 절대 그렇게 만들지 않으신다 하는 것을 반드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시편 우리 삼십칠 편 이십사 절에 보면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라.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넘어지고 상처 입고 그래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넘어져서 실패한 순간에서조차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시고 우리의 손을 붙들고 계시는 아버지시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어서 소망의 아침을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자, 그러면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실패를 겪고 그 실패로 인해서 좌절하고 그냥 절망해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시 일어서는 인생이 되는가 한번 살펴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우리의 인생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자, 일 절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지금 실패해가지고 좌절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요, 하나님이 뭐라고 했냐면 일어나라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라는 거예요. 어디로 올라가라는 거니? 아이성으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아이성은 뭐냐면 참담한 실패와 패배를 경험했던, 그래서 트라우마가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곳이거든요. 우리가 실패하면요, 다시는 그, 그, 그렇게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참담한 실패를 해서 정말 절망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무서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다시 일어나서 그곳으로 또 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이 구절을 가만히 보니까 어떤 구절이 하나 떠오르냐면, 신약성경의 제자들이, 그죠? 그 갈릴리 호수에서 밤새도록 물고기 낚으려고 잡으려고 그물을 던지는데 물고기가 한 마리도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실패했구나. 좌절해, 좌절하고 낙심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가운데에다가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그거 우리가 이미 다 했어요. 우리는 이미 실패한 거예요. 우리는 이미 다 참담하게 패배한 거예요. 그거 이미 다 해봤어요. 안 돼요, 주님. 라고 하지 않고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내가 수고해서 물고기 한 마리도 얻은 게 없지만, 실패했지만, 참담하게 패배했지만, 그래서 좌절하고 있지만, 그래서 다시 그곳에 가고 싶지 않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내가 그 말씀에 의지해서, 그 언약을 의지해서 내가 다시 그렇게 순종해서 그물을 던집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고 그물을 던지니까요, 그물이 정말 찢어질 만큼 수많은 물고기가 잡혔다는 그 구절이 딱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해서 두려워하고 크게 낙심하고 정말 다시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서 트라우마가 되는 정도로 마음에 답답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요, 일어나라고, 두려워하고 놀라지 말고 다시 그곳으로 다시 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그러면서요, 무슨 말씀을 하는지 보세요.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다. 넘겨줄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요, 이미 다 넘겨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처절한 낙심과 절망의 순간에 처하게 될 때요, 사람이 우리에게 주는 도움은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보세요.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나인성 과부의 얘기가 나옵니다. 아들이 딱 하나 있잖아요. 둘도 있는 게 아니에요. 아들 딱 하나, 그, 그 아들이 그 여자에게는 자신 전 인생의 유일한 낙이고 그냥 희망이에요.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는 그 아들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들이 죽었다 이 말이죠. 얼마나 비통함 속에 있겠습니까? 모든 게 다 끝나고 그냥 절망과 인생은 이제 다 그냥 실패한 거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장례는 치러야 하잖아요. 그 비통함 속에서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마을 밖 그 무덤가로 가는데 성경에 보면 그 여자 혼자만 가고 있지 않습니다. 온 동네 마을 사람들이 함께 울면서요, 그 여자와 함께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거기까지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요, 아무리 마음이 심정이 복받치고 마음이 정말 무너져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한계는요, 함께 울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장례를 도와주는 것.
그 이상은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없다 이거죠. 그런데 이거를 지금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요, 그 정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패하고 참담한 패배를 하고 있는 그들에게 야, 괜찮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말라고, 그렇게 그냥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 정도의 수준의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은 지금 뭐라고 하냐면 내가 아이성과 그 왕과 그 땅을 네 손에 이미 다 넘겨주었다. 그러니까 다시 일어나서 그곳으로 다시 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이와 비슷한 말씀을 하신 적이 또 있어요. 신명기 일 장 우리 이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지금 아브라함이, 그죠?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기면서 나름대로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 땅을 떠나게 하시고, 그죠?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시잖아요. 그리고 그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나안 땅을 얻게 된다 라고 하시는 언약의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참담한 패배를 정말 그렇게 경험할 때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그렇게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냥 끝으로 몰아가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실패하고 패배하는 그때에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요, 하시는 게 있습니다. 뭘 하시냐면 말씀을, 약속을, 언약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십니다. 말씀과 언약과 약속을요, 기억나게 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전문용어로 뭐라냐면 언약갱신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In technical terms, it is called covenant renewal. 그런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언약갱신인데 잘 한번 보세요. 성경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요, 얼마나 숱한 정말 고난의 세월을 보냅니까? 그런데도 그래서 얼마나 넘어집니까? 그 넘어질 때마다 또 일어나서 버티거든요. 그 넘어질 때마다 또 일어나 버틸 수 있었던 것은요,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훌륭하고 대단한, 우리와 비교해 볼 때 너무나 정말 탁월한 믿음을 가진 대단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이 아니고, 숱한 고난의 세월을 겪으며 실패했지만 무너지고 넘어졌지만 또 일어나 버틸 수 있었던 것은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었다는 거죠. 예, 하나님의 언약 때문인 거예요. 본문에요, 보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아이성 전투에서 지금 실패해서 낙심하고 크게 좌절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일으키시고, 그래서 그들을 회복시킨 근거가 뭐냐면, 그냥 하나님이 겨우 이렇게 위로하고 말로 이렇게 격려하는 수준이 아니고 언약 갱신이라니까요. 내가 너에게 이 땅을 주었다. 다시 일어나서 그곳으로 다시 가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신 약속들을 다시 기억나게 상기시켜 주셔서 그곳으로 다시 가게 행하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God reminds them of the promise that He had made to them and says, I have given this land to you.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정말 다른 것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다시 일어나 그곳으로 가라. 우리가 실패하고 구덩이에 정말 빠져서 도저히 어떻게 회복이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참담한 실패를 우리가 하게 될 때요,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사람이 나를 얼만큼 도와주고 사람이 얼만큼 나를 격려하고 위로해 주는가를 기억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게 정말 참 신앙 아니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시편에서 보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실패해서 넘어져서 참담하게 절망하고 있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시고 우리의 손을 굳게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절을 한번 자 보세요. 뭐라고 했습니까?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그러니까 가만히 보시면요, 지금 여리고 전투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모든 탈취물들을 다 바치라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바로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을 불신한 거예요. 그래서 그 명령을 어겼다 이 말이죠. 그래서 도둑질을 한 건데, 자, 가만히 보세요. 모든 인생에 겪는 문제의 뿌리 속에는 결국 깊이 들어가면 뭐가 있냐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을요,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내 힘으로 살아내려고 하는 그 생각이 뿌리 속에 잠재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인생의 문제가 거기에서 나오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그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내서 이 가나안 가본 적도 없는, 그래서 두려운데 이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면 이 땅에서 우리가 정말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넉넉하게 하나님이 반드시 준비시켜 주시는 것을 아간이 진짜로 믿었다면요, 그 도둑질을 했겠습니까? 아마 그렇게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모든 문제의 뿌리 속에는요, 그 생각이 잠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못 믿고 못 믿겠으니까 하여튼 내 힘으로 한번 살아내야 이게 살아내지는 인생이 아닌가. 그런데 그런 아간에게 하나님이 그냥 한 방에 아간을 인생을 끝내버린 것이 아니라는 걸 성경에서 잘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제비뽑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유다 지파, 또 그죠? 이런 삽디, 그렇게 수사망을 점점점 좁혀오잖아요. 아간의 아마 간이 막 쫄기 시작했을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까? 아간을 막 겁주고 막 위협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은요, 아간에게 회개하는 기회를 주어서 아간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낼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아간은 그 황금의 기회를 그만 놓쳐버리고 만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아간이요, 그때까지 회개했다는 소리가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렇게 정말 하나님을 불신하고 신뢰하지 못해서 그렇게 살아간 아간일지라도요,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이요, 아간에게 기회를 주시고 돌아오게 하는, 예? 그래서 복받는 인생으로 다 하나님 돌이키기를 기다리신 건데 그 기회마저 그만 놓쳐버리고 말았다 이거죠. 그게 우리가 그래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건 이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뭘 잘못하잖아요. 우리가 잘못했다고 하나님이요, 그 자리에서 막 하나님이 벌을 주시는 그런 정말 차가운 무자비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 그런 하나님이 아닌데, 그런데 그만 아간은 결국 마지막 순간까지 돌이키지를 못해가지고 전체 그 공동체가, 그죠? 큰 어려움을 겪고 많은 희생자가 생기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오늘 제목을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님 안에서 실패는요, 결코 실패가 아니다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요, 참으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큰 정말 은혜의 생각들이 담겨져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것을 풀 수 있는 키워드가요, 바로 본문 속에 있습니다. 팔 장 전체에 열 번 이상이나 언급되어지는 정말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 있는 키워드가 이 절 후반부에부터 나옵니다. 잘 한번 보세요. 이 절 후반부에 뭐라고 해야 되냐면요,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복병이란 말은 다른 말로 여러분이 이해하기 쉬우면 매복이에요. 매복. Ambush. 들어보셨죠? 매복이란 말 잘 아시죠? 땅에 바짝 엎드려 가지고 적군이 지나가는 길목에 보이면 안 되니까 아주 그냥 땅에 바짝 엎드려서 기회를 엿보는 거예요. 그래서 적이 지나가면 지금이다 라고 좀 팍 튀어나와서, 예, 적군을 섬멸하는 그, 그것이 매복이잖아요. 이 매복이라는 단어가 열 번 이상이 나옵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매복이라는 단어가 신기하게도요. 그 앞에 칠 장에도 또, 또 나옵니다. 자, 한번 같이 볼까요? 여호수아 칠 장 오 절에 한번 봅니다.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여기에 그 뭐라고 하냐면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 장로들이죠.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땅에 엎드리고 있었다. 바로 그 자세가 무슨 자세입니까? 매복의 자세거든요. 그런데요, 참 신기하게 여러분, 그 한번 제가 찾아보니까 매복이라는 말로 번역된 그 히브리 말이요, 아라브란 뜻입니다. 아라브, 히브리로. 근데 거기에 나와 있는 티끌 있잖아요. 티끌에 해당하는 히브리 말도 아라브, 동일한 단어를 쓰고 있더라고요.
매복도 아랍어고 티끌도 아랍어입니다. 그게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말 아니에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그들이 뭐 하고 있어요? 땅의 티끌처럼 되어서 바짝 매복, 엎드리고 있었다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땅의 티끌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땅의 티끌 같은 존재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전쟁에 이길 수도 없고, 왜 보십시오. 이렇게 작은 능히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우리는 이렇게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티끌 같은 존재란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리는 그것을 매복이라는 단어와 동일하게 쓰고 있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 보세요. 여리고성 전투에서는요, 신기한 방식으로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잖아요. 그런데 아이성 전투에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삼만 명을 전부 다 매복시켰거든요. 이게 여러분 다른 싸움이 아니지 않습니까? 동일한 하나님의 싸움인데 여리고성 전투에서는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 왜 아이성 전투에서는 매복을 시키시는가? 바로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영적인 비밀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성 전투에서 자신의 능력으로 이겼다라고 착각하고 아이성을 보니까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그들이 힘의 논리에 빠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결과는 참담한 실패를 이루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매복을 명하시는 것은 너희가 땅의 티끌 같은 존재다 하는 것을 알게, 알게 해주시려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는 시간, 그 시간이 바로 매복하게 하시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매복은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엎드리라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해피처치 여러분, 우리가 지금 칠흑 같은 참 어려운 문제 속에 혹 처해 있다면 그거는요, 실패해서 끝나버린 절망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땅의 티끌 같은 존재임을 알아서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리게 하시는 복된 시간인 줄 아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 본문에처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땅의 티끌처럼 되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엎드려 통회 자복하던 그 모습처럼 바로 그 시간, 그 엎드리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되고 회개의 시간을 갖게 되어지는 그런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로 자신이 내가 티끌 같은 존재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정말 엎드려서 기다림으로 소망의 아침을 맞이하는 우리 해피처치 모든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재주와 능력과 힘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그 은혜로 살도록 지음받은 존재들이 이미 되었습니다. 숫자의 논리와 힘의 논리에 빠져서 실패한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시고 붙들고 계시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 해피처치의 모든 성도들 주 안에서 실패가 좌절과 절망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언약을 기억시켜 상기시켜 주심으로 우리가 땅의 티끌 같은 존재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을 가져서 소망의 아침을 맞이하는 은혜와 복된 삶이 정말 그런 삶을 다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